뭐야?
난 저기로 간다.
어, 레, 어 됐다. 정상화 완료.
뭐가 문제였어? 진짜 진짜 팝지였음?
그런 거 같은데? 손님분들 어디 어디 계세요?
쟤네 왜 우리한테 안 와? 우리 파밍하고 있는데?
너 그
예? 어, 위에서 발소리 나요.
여기 여기 열려 있었어.
뭐야?
적의 쉴드를 부쉈다.
Enemy down!
적이 쓰러졌다.
링이 축소됩니다.
혐오하자, 동료들이여. 쉴드 회복 중. 장전 중.
그 안에 있다?
묶어주지.
마이 갓나 새끼! 죽어 임마. 죽어 죽어 다 죽었어. 죽어 죽어 다 죽었어.
쉴드를 부쉈다.
뭐야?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팀.
얘 another 아니야 그러면?
팀원을
또나 또나 더.
어너 another another.
이마. 네가 적의 쉴드를 부쉈다.
어 알아.
Enemy down!
적 여러 무리를 꼼꼼하게 소탕해. 쉴드 회복 중. 스마트폰의 파괴.
개핑 nice.
밖에도 있다?
치료 중이야.
적을 쓰러뜨렸다. 공격받는 중이다.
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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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쪽.
맞아 맞아.
Shield crack shield crack.
나이스.
여기 레이더 사이트다. 레벨 일.
동훈이 궁 있는데?
아크스타 투척. 파편수탄 투척.
소리 딱 있는 거야?
베이즈 제어 생성.
어 저기 있다.
백은 요새 뭐함?
그
어디로 째꼈어?
캐릭터?
뭐?
저 위에.
나?
캐, 캐릭터. 어.
심장 찌르러 가.
뭐, 나 캐릭 뭐하지? 기억이 안 나네.
야, 아, 여러 개 해? 그냥?
잡았어.
봤어?
응. 어 맞는 거 같아.
전체가 난다.
나이스!
깨졌어.
스마트 블릿 전개.
네, 약간 짬통 짬통 담당이야.
군대 절반이 탈락했다.
<laughs>
와, 다 죽었네.
발리스틱 이런 것도 해?
정훈아, 그 그거 필요하니?
아, 아, 한 사람 없어.
어.
그 Spitfire 필요하니?
아니?
발리스틱 혹시 너무, 너무,
나 있는데? 나 지금 나 파츠 개, 개 많아 지금.
아, 있어? 아, 그래? 어.
치료 중이다.
너 인생총 파, 찾았다 그래가지고 주려고 했지.
나 파밍 끝났어. 방금 다, 다 죽였는데 그래서?
아, 좋아 좋아 좋아.
스핏파이어도 건실제에 들어가는구나.
맞아.
어.
원래 안 들어가지 않았나?
원래 들어갔어. 애초에 엘엠지였어가지고.
저 내가 씨발 걸러가지고
<laughs>
근데 이게 좀 잘 맞아 근데 나랑 내 손에.
너 꺼드럭 꺼드럭 안 걸어 안, 안 해서 그래 꺼드럭 같아.
그러니까 꺼드럭을 잘 꺼드럭을 꺼드럭을
건실하게 싸워서
건실.
해야 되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
이 상자에 추가
아니 이거 나 이거
아직 아직 못
보급품이 있다.
맞아보면 맞아보면 왜 해야 되는지 알 텐데.
만나봐서 그래. 그러니까 꺼드럭을 못 맞아봐서 그래.
<laughs>
그러니까 뭐 그건 그렇긴 하겠지.
교전거리는 적발견.
정신없 정신없 정신없지.
잘못 찍었어요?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삼.
음.
나 빠따로 개 많아.
빠따로요? 저도 좀 있어요.
탄약을 더 구해야겠군. 거의 다 떨어졌어.
야, 여기 보급이었는데
표적 발견 멀다.
네?
보, 보급이었는데 보급 안 찍힌 거 보니까 저기 사람 있다.
네.
여기 백팩이야. 레벨 이.
미정이 왜 에펙 안 하냐?
그럼 EyeT 관리잖아.
요즘에?
물어라, 물어.
나? 나 그냥 요새 계속 게임을 못해서,
그러니까 미정이 에펙하는 거 계속 기다렸는데
음.
게임을 많이 못해서.
아쉽네.
누가 열심히 해서?
너 열심히 하는 해?
아니, 요새 게임을 못했어. 나 오늘도 부산 갔다 왔어.
자, 떡밥 콱 물어라.
이제 주말 동안은 아무것도 없어.
아니, 이제 미, 미끼 콱 물어라.
그래서 나 오늘 즐겁게 놀다 가야지.
이쪽 그
저쪽에 적이 보인다.
그래 이
<laughs>
저거 저 저 저 걔 뭐냐 저거 저 저 공 공룡 그 아이, 아이템 떨궜어. 총 맞아가지고.
그쪽으로 갈까? 사람 잡으러?
괜찮을 듯? 재분소 쪽 애들 나와야 돼가지고 아마 우리 만날 거야 이 정도면은. 가다 보면
분신해 보내지. 아하, 역시 잘생겼어. 정신없지?
가다 보면 만나겠지.
안 보여.
앞이든 옆이든 오시. 어 뭐야 여, 여기 그거 찍혔는데?
저기 무능한 아마추어가 있다.
어, 있다, 있다, 있다.
먼 곳에 적이 있다.
있어.
분신해 보내지.
우리
너네 위치 안다 그러면.
아, 역시 잘생겼어.
위치 알겠는데?
공격받는 중이다.
어, 나 왔어. 나 왔어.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근데 나 부산 두 번 갔는데 두 번 다 그 하나님의 교회 그거 받았다?
적 공격
엥?
뭐, 전, 전,
중.
영업
짠지?
적 쉴드가 깨졌어.
영업 당했어?
그거 외국인들이 존나 주던데.
응. 나 어떤 아주머니들이었어.
받고 있다.
두 번 다.
스마트 사냥을
그 사이버 아니야? 그죠?
예.
저기 난동꾼이다.
아이고 아이고.
쉴드 충전 중.
다 사이비 아니야 거기?
여호와의 증인.
자, 떡밥 쾅 물어라.
개 유명하잖아.
뭐 뭐 무슨 하나 뭐
아니, 미끼 쾅 물어라.
세종바 넋이 나갔군.
근데 요새는 물티슈도 안 주고 그냥
여기 안에
저기 멍청이 하나.
종이만 주더라? 물티슈.
요즘에 그 신천지는 그거 준대. 명함같이 줘 가지고 막 큐알코드 적혀 있는 거.
별의 별
오.
그래서 명함인 줄 알고 발 박
이런 줄.
물어라, 물어.
큐알코드 딱 키면은 그 신천지 두둥 뭐
더 이상 짜낼 아이디어도 없는데.
<laughs>
이런.
두둥.
스마트 플릿 전개. 쫓아가는 적보다는 똑똑하지.
아, 어떻게 할까? 내가 박, 박을 걸 그랬나,
예- 예전에 그
둘이 받고
그냥?
코로,
싶은데
아, 하나 크랙했을 때 그냥
적 쉴드가
공 공
공수로 갈 걸 그랬다.
깨졌어. 장전
이거 그래?
공수고 집 안 집 안으로
여기 지붕 위로
백칠십오.
뭐
올라가면은 딱 좋긴 해.
나, 나, 나 혼자 갔다, 그럼?
애쉬 애쉬궁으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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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박으시면은
어, 있어봐.
프리즈 테어를 이용하자.
같이 가야지.
너무 혼자 <laughs>
물어라, 물어.
밑에 밑에 밑에.
나 같이
더 이상 짜낼 아이디어도 없는데.
어지
일단 잠시만요.
못 빠져나가게 잡았어.
쫓아가고 있어요.
링은 가깝고 이 분이나 남았어.
지금 걸렸는데 신네요?
훌륭해. 저쪽에 쉴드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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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다다 다 개피 다 개피.
먹었어, 먹었어.
쉴드를 부쉈.
오, 컷 컷 컷.
오.
오.
근데 전원을 없앴다.
연박도 세긴 해.
아마추어 녀석들이군.
운이 좋은 걸 킬리도 함께 뛴다니 말이야.
나 딱히, 나, 내 경순아리는 안 칠게, 그냥 나 이거. 먹, 나 딱히 먹을 게 없어.
여기.
실드 회복 중.
어? 이거 그냥
채,
치료 중이야.
너 이공이공 바꾸지.
채.
아, 그런, 그럴 거 그랬네.
있네 저기 이공이공.
그럼. 얘네들도 이공이공 아마 다 해놨을 거야. 저거, 그, 경순으로 있으니까. 나 내가 이공이공이 아닌 줄 몰랐네. 아, 근데, 기영아, 얘가 그거네, 딱. 아직도 알 삼공일에서는 찌끄레기네.
서클 빠진다.
그런 거야. 뜬공이 내가 쓰던 거임.
아!
나 방금 나
아.
아니, 아니, 아니.
방금 바 마스티프로 바꿨거든.
저기 알 삼공일 두 개, 두 개 있었어.
In 들어가자, in
너 거
너 점타 박아,
들어가자.
말고도
점타 박아.
미끼 보낸다.
쟤도 들고 있었다는 얘기야.
링이 축소된다.
정문이 점타 박아.
개웃기네.
너 점타 있잖아. 오야야 뭐야 뭐야.
트림 뭐야? 깜짝아, 씨.
탈출 타워를 설치할게.
정문이 점타 박으라니까 바로 테르밋을 박네.
아니, 나 그냥 재원이한테 던진 거야, 그냥.
박은호이.
왠지 스테이션 있을 것 같다.
케어 패키지가 떨어진다.
와 저거 근데 문 존나 잘 튀네.
내가 좋아하는 술로 가득 차 있다.
없겠지. 노란색 그냥 계좌
정말 좋은
어, 존나 개쩔어, 이거.
보이는데 저거? 다이브 트레일?
저거 그냥 존나 킹 받는 게 공작새다.
존나
그러니까, 아니,
아이템도 아직
영롱하다잉.
그 약간 그, 그 뭐냐, I like the movie movie 나오는 그 영화 있잖아.
I like the movie movie.
아 마다가스카르 그
마다가스카? 어.
어, 어, 거, 거기 그, 그거 같아.
너구리 너구리 여우 여우 원숭이인가?
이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그 그 새끼 같아.
어, <laughs> 그 새끼, 그 새끼 보는 거 같아. 야, 왼쪽 총소리, 얘 총소리.
나 파츠만 줍고 갈게.
뭐 한다고?
파츠 줍고 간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어리 빠지게 만들어 주, 주지. 음, 속으로 말할 땐 재밌었는데.
어디로 가? 왼쪽 가? 총소리 안 들어? 야, 뭐, 뭐 떨어지는 소리.
그래 그럼.
여섯 군데 남았는데.
왼쪽으로 가서 로, 로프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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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그 궁극기 좀 있으면 되잖아.
조원이 궁이 있니?
아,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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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칠 퍼센트.
구십칠 번.
같이 같이 모여있다 모여있다 한 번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앞에, 앞에.
탈출용 미끼를 배치한다.
Enemy down, enemy down, enemy down, enemy down.
어이. 내가 다른 다른 데서 만난다.
저 남동군을 제압했다.
정문이 숨어서 피 한번 갈고. 어 빠졌다.
뭐야 저거 타고 째꼈어.
알터 알터 알터고. 살렸 살렸겠다 그럼 쟤도.
타고 째낀 거 쫓아갈게. 쫓아감.
적 릴레이 통과 중.
미끼 얼 빠지게 만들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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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지 저기 뭐야.
아, 내려가구나.
저 위에 보라색 문 있잖아.
다 죽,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시 올라갈게요.
끝났어 끝났어.
다시 올라갈게요.
아, 나 알토, 알토궁 내가 따라가는, 어,
여기 알터공 쓰면은 그 무슨 포도알 같이 남거든?
끝장났다. 이런 곳에 안 어울리는 녀석.
어,
그게 포도알이 이제
저놈들 미끼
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
터져서 문처럼 바뀌면은 그거 타고 들어갈 수 있어.
어.
거의 바로 타야.
내 앞에, 내 앞에.
스마트폰이 발사.
너, 너 어디 있는데?
조심.
아, 야, 너 뭔데?
다, 다, 다 죽, 다 죽였어.
군대의
어?
혼자였어, 혼자였어.
마지막 팀 피닉스 키트를 사용한다.
아,
이 뼈다귀에도 아직 생명이 남아있다고.
얘는 아예 그냥 딴 팀 같던데? 보니까.
가자, 반대로 돌아가자.
다치기까지 일 분 남았네. 링은 멀지 않아.
다시 올라가야 될 듯? 어떻게 안 되네.
오케이.
아, 잠깐만, 나 지금 계속 꺼가지고, 아, 컴퓨터 꺼.
정신없지? 저기 케어 패키지다.
아,
정훈이 다이어트 시작하고 나서 몸에 열이 많이 없어졌는데?
링이 닫힌다. 사십오 초 남았어.
나, 아니, 나 여전히 여러 많은데 이게 F, 에프피에스 시작하면은 저거
몸 안에 몸 안에 땔감이 부족한가 봐. 돼지 새끼가.
씨발려 내 말을 이제 들을 생각이 없고 그냥.
그 뭐냐, 배터리 많니 너네?
어?
배터리 많아?
나 개 많아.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여덟 개 있어가지고.
어, 앞에 앞에.
와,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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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맞았잖아.
하는 중이야, 기다려봐.
아, 정훈아 저거 스네어 먼저 쓰는 거 좀 아쉽네.
미끼 보낸다. 탈출용 미끼를 배치한다.
먼저 안 쓴 거.
공격받고 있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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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이거 잘 피했다.
좋지.
아.
아, 개핀데. 여기.
핑 찍어, 핑 찍어.
아, 너무 아까워. 마무리하려고 한다 성훈이.
또 어디야, 또 어디야, 또 어디야, 핑 찍어!
표적을 맞췄다.
어디야?
저 녀석의 쉴드를 부쉈다.
이거 옆에 정훈이 핀 정훈이 정훈이 핀.
쉴드를 부쉈다.
또 어디야, 또 어디야, 또 어디야?
적 하나 더 쓰러뜨렸다.
뭐 존나 돌려가지고 막았어?
다 죽였어, 씨.
와, 저 레이스가
쉴드를 부쉈다.
와, 나이스.
개병신이었다.
저 케어 패키지에는
어딨어?
나 어땠냐 기영아?
좀 살렸니?
쓸만한 장비가 들어있을 거야.
<laughs> 좋았어.
계속 존나 돌려가지고
박아라 박아라.
챔피언을 처치했다. 내 영광이 오래가길.
와, 이거 미라지 아니었으면 뒤졌다.
피해를 회복 중이다.
얼, 엉덩이 얼굴을 계속 돌리면서 막았어.
EyeT 이거 센즈각 아니냐?
나 이천 디밖에 안 돼. 아, 킬! 십이 킬, 어?
센즈 센즈.
십이 킬이야. 근데 안 될 것 같은데? 십이 킬이야.
대분대 남았는데.
각이긴 해 지금.
음, 십이 킬이다.
아, 안 되네. 너무 많- 많이 너무 많이 죽었네.
실드 충전 중이다.
음, 많이 죽이긴 했네? 정신 차리니까 왜 이렇게 많이 죽였냐?
가자. 아니
뭐야, 머리 위, 머리 위.
총에
스피스가 좋아.
여기 위에 위에 머리 위에 머리 위에 이
맞고 있다. 원한 놈들.
오씨.
방향.
실드 회복 중.
근데 별로 갈 필요 딱히 없긴 해.
저기 케어 패키지다.
밴티지 나 밴티지 나 이거 걸리면은
미안, 신경 쓰지 마.
적 실드를 부쉈다. 적을 맞췄다. 장전 중.
하, 미끼 얼빠지게 만들어주지.
이 서클 빠지고.
쟤는 어차피 와야 돼.
쟤네 보색 쏜다.
화복 화복 소리 난다.
다른 부대가 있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얘네들이랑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저게 비.
다가오.
양각인데 이러면?
저거 쫓아가게, 쫓아가게.
공격받고 있다. 저 난동꾼을 제압했다.
하나 눕혀놨어. 앞에 밀어야 돼 EyeT.
장전 중. 적을 처치했다.
연막 있는데 집으로 쬐다 이거.
일단 확킬 찍어놨고, 집안에 있다.
여기 적이 있어.
집안 보면 돼.
자, 떡밥 확 물어라.
집안 하자, 집안에서 하자, 이거.
아니, 미끼 물어라. 둘 다 별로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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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뒤 뒤 뒤 뒤 뒤. 저거 뒤 뒤에 올라가는 거 뒤에 있어 뒤에.
어? 아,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에 있어.
저기 쏜다. 이런 맞아.
다운.
나쁜 소식이야. 쓰러졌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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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 다 죽였어.
어, 뭐야, 그냥 나 이제 멈추고 다니네 그냥.
군대 전체가
아, 죽었다!
쓰러졌다.
라고 말하자마자.
쉴드를 충전하는 중.
핑 핑 찍어봐. 애들 어디 있어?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이쪽, 이쪽.
저기 적이다.
나 살려주면 되거든요? 나 밖에 있을게. 후.
이거 아이디 후가 살리는 게 좋긴 해.
푸가 살리는 게 맞는데, 어, 너, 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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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릴게 내가 살릴게.
안심해. 내가 다 처리할 수 있으니까.
이 층에 있다. 이 층에 있다. 이 층에 들어왔다.
여기 있었어?
적 쉴드가 깨졌어.
막
아니, 양각이다, 이거.
스마트폰이 적을 추적한다.
정신없지?
옥상에?
장전 중.
옥상 공 박든가.
벌써 다음 링 아니네. 승리의 냄새가 나는걸?
공 박아서 한 번에 찍든가.
박으면 호응해 좀.
아, 마치
어, 생김.
간다, 간다.
옥상으로 가는 게 나아.
옥상 없어.
내가 받고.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저 난동꾼을 제압했다.
일 층 앞.
나온다.
정신 만들었어.
아, 나왔다, 나왔다.
죽어 임마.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요.
이날 라스트였구나? 나 몰랐네?
에. 얘네 끝이었어. 에.
아, 나 아이디 이렇게 개무쌍이래. 아, 이밖에 봐봐.
그냥 정신 나가면 맛있죠잉.
껍질 수련 좋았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야, 뽑기 수련 버프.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담년, 이거.
<laughs> 개웃기네.
아, 생긴 거 봐, 이거 뭐야, 이거.
퍼포먼스. <laughs>
빨리 벗겨야 되는데 저거.
그니까.
그니까 개말 죽였다.
뭐야, 나 나도 많이 넣었네. 야, 삼.
아, 한 군데만 더 살아있었어도
아, 삼 킬 아깝다, 저거.
그니까, 하.
샌즈인데.